안녕하세요. 어, 엠아이제이의 김현기 목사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기독교가 과연 미디어와 어떤 관계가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미디어는 지난 시간에도 잠깐 이해를, 어, 말씀을 드렸지만 미디어는 단순하게, 어, 그냥 매개체의 역할만을 하지 않습니다. 그 메시지의 역할까지 충분히 하게 되거든요. 그랬을 때 과연 우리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어, 미디어들은 미디어의 발달과 미디어가 변하는 것에 따라서 기독교 역사도 또 함께 변해왔습니다. 우선 가장 간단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아, 기독교인의 가장 근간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죠. 우리는 지금 현재 책으로 보고 있죠. 예, 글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성경이 처음에, 에, 만들어지기 시작했을 때, 성경이 쓰-, 기록되기 시작했을 때 그것이 책이었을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사실은 처음에, 어, 이스라엘 사람들, 히브리 사람들에게 입으로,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던, 구전되던, 구술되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구술되던 것이 어느 순간 글로 쓸 수 있는 문자라는 것이 나오고 또 글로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매개체들이 발생을 하면서 양피지라든지 뭐 혹은 그 이후에 종이라든지 펜이라든지 다양한 것들이 다시 그 매개체의 역할을 하면서 처음에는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고 입에서 귀로 전해지던 그 내용들이 글로 쓰여지게 되고 기록에 남게 되는 거죠. 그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기록이 된다는 의미는 세대와 세대, 인간 대 인간의 다이렉트, 직접적인 그 연결점에서부터 이만큼 점프를 하게 되는 거죠. 세대와 세가, 세대 간의 연결이 아니라 몇 세대를 거쳐서 다시 이야기 될 수도 있고 몇 세대에 걸친 혹은 먼 곳에 있는 사람에게까지도 전달이 될 수 있는 발달을 하게 된 거죠. 바로 그것에 미디어 글과 펜, 종이라는 이 미디어가 등장을 하게 된 거죠. 처음에 말에서 시작을 했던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처음에 그렇게 담기기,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던, 입에서 귀로 전해지던 것에서 또 다른 확장성을 띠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는 그렇게 글로 쓰여지던 것이 한 language, 한 언어에서 글로 쓰여지던 것이 또 성경이 그냥 단순하게, 아, 그들 민족 사이에서 전파되던 것이 어느 순간 이방 민족에게도 전파가 되고 어느 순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파가 되죠. 아, 우리가 잘 알듯이 전도가 되, 전도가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 말씀이 다 그것이 책, 책으로 전해지기 때문에 전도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이 책이 아니었고 글이 아니었다면 전도가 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사람이 말로 하는 한계점이 다다른 거예요. 그런데 그게 글로 쓰여지면서 두루두루 말려서 어, 지금도 있지만 양피지에 쓰여진 혹은 뭐 파피루스에 쓰여진 그런 성경의 사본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사해의 사본도 나오고 있고 그런 것들이 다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매개체가 새로워지면서 전파력이 달라집니다. 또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것들 무엇입니까? 종교개혁이죠. 이 종교개혁은 무엇의 발달로 시작이 된 거죠? 바로 인쇄술의 발달이 종교개혁을 불러일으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라틴어로 사제가 이야기하던, 사제가 설파하던 그 성경의 내용이 모든 사람이 읽힐 수 있게끔 글과 인쇄가 되면서 책으로 발, 발전이 되고 또 다양한 언어로 번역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것은 독점적으로 사제들이 갖고 있던 그 성경에 대한 권한, 권위들을 다 무너뜨리게 되면서 종교개혁이 일어납니다. 이 종교개혁에는 뭐 다 더 어, 우리 교회사를 연구하시는 분들은 더 자세하게 더 많은 것들을 이해, 이야기를 하시겠지만 제가 지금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미디어가 결국은 발달이 되고 그 테크놀로지가 들어오면서 새로운 혁신이 일어나고 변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 우리가 기독교에서 미디어를 바라보아야 하는 관점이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사실 이 종교개혁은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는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쳐 있고 어마어마한 그것들이 아, 뭐 세상에 이 기독교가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의 것들을 흔들어 놓았죠. 로마 캐톨릭에서의 갖고 있던 그 권한, 권한과 권위들을 다 무너뜨리고 성경으로 돌아가자. 성경으로 어? 솔라 스크립투스라는 그 본질적인 의미를 어, 일으키게 되고 또 그것이 지금 우리가 어, 믿고 있는 이 개신교, 그 기독교가 어, 새롭게 새로워지는 발생되는 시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실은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예수께서 마지막에 우리에게 지상대명령을 주셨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 이 사명을 과연 우리는 세상 끝까지 어떤 식으로 갈 수가 있을까요? 뭐 지금 선교의 전략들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새, 새롭게 논의가 되고 있긴 하지만 선교라는 거를 또 전도라는 걸 하려면 우리는 사실 발로 걸어가서 전도하던 시절이었고 또 그렇게 해왔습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이 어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소아시아 지역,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이렇게 가는 이유는 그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기 때문에 그랬죠. 그렇게 발로 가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자기가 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또 그거, 그래서 그것이 안 될 때 뭘 했습니까? 서신을 써가지고 어, 교회들에게 보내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선교와 전도를 하게 된 거죠. 근데 시대가 달라지는 거예요. 점점 점점 달라지고. 지금의 이 시대는 아무데도 가지 않더라도 제가 지금 여러분과 이렇게 소통하듯이 저는 이 자리에 앉아서 여러분과 소통하지만 이 자리에 앉아서 소통하는 여러분이 어느 곳에 있던지는 저한테 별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거죠. 지금 이 시대에 사도 바울이 태어났다면 과연 어떤 방식으로 전도하고 선교를 했을까요? 참으로 궁금해지는 대목이지 않, 않겠습니까? 직접 발로 찾아가지 않더라도 복음을 전하고 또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구원의 손길을 내밀 수 있고 어느 누군가가 저와 이렇게 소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된다면 이것은 아마 우리들이 이 미디어를 이용을 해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로 그것이 지금 우리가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미디어에 대한 이해를 하고 또 미디어를 이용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될 것도 같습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떠한 이유로 저와 이렇게 유튜브의 채널을 혹은 저와 유튜브의 이 내용, 내용을 제가 하는 이야기들을 듣고 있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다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에게 니즈가 있다는 거죠. 아, 미디어를 이용을 해야 되겠다. 미디어를 사용해야 되겠다. 아, 나도 좀 카메라를 잘 찍고 싶어. 아, 나도 정말 저 음향기기를 좀 잘 다루고 싶어. 아, 나도 편집을 좀 잘하고 싶어. 내가 해서 나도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전할 거야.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라고 하신 그 사명을 전하고 싶어 라고 한다면 분명히 이 우리가 믿는 기독교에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아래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수단과 방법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거죠. 바로 그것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미디어 또 기독교가 바라보는 미디어에 대한 관점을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또 다음 시간에는 제가 예배와 미디어에 관련돼서 또 예배에서 사용되는 것들, 예배에서 사용되는 어떤 다양한 그 어, 테크놀로지들, 이런 것들은 과연 어떻게 이해를 하는가에 대해서, 해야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저의 생각과 저의 의견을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만나 뵙는 것으로 하고 아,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 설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